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알엠과 비 전역 소식과 함께 완전체 비티에스가 곧 온다고요. 유월 십일 강원 춘천에서 알엠과 비가 각각 군악대와 특임대 복무를 마치고 전역했습니다. 알엠은 색소폰 연주로 직접 전역 자축, 비는 팬들에게 꽃다발과 팔각 경례로 화답했죠. 전역 현장에는 멕시코, 터키, 브라질 등 전 세계 팬들이 모였습니다. 하이브 사옥도 이하백으로 랩핑돼 완전체 복귀 분위기 후끈합니다. 지민과 정국은 다음날 유월 십일일, 슈가는 유월 이십일일 전역 예정. 이로써 비티에스는 유월 중 완전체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 기념으로 유월 십삼일부터는 비티에스 페스타 이천이십오도 열릴 예정입니다. 하이브 주가는 이번 군 복무 종료 선언 이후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, 목표가도 상향, 컴백 기대감이 주가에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습니다. 곧 칠 인 완전체로 돌아오는 비티에스. 여러분의 기대와 응원 댓글로 남겨주세요.